안녕하세요, 소리입니다. 소돌아 일로와. 소돌이인데요. 소돌이는 제 옆에 있을 거예요. 오늘은 이렇게 볼 이렇게 만약에 기둥이 두 개가 있어요. 그럼 이 여기 가운데다가 고무줄을 묶어서 한번 이렇게 끈을 이렇게 쉴 수 있는 흔들그네 정도 만들어 볼게요. 우선은 준비물 빨대, 이거 똑같은 길이어야 돼요. 다음에 고무줄, 꾸밀 재료들이 필요합니다. 저는 좀 이따 꾸밀 재료들을 한번 해볼고요. 우선은 다 꺼내줘 빨대를. 초점이 안 맞으니까 이렇게 다 보시면 저희 그냥 이거 그냥 묶어놨고요. 얘네들이 맞고 얘네들이 맞아요. 또한 얘네 둘이 또 맞고 안 맞네. 얘네들도 맞고 얘네들 안 맞고 안 맞고 이렇게 다 짝을 지어줘야 돼요. 얘는 안 맞고 얘랑 얘랑 맞고 얘네도 안 맞고 얘네도 안 맞고 이건 다 안 맞네요. 맞다. 테이프가 필요한 테이프를 또 찾아봐야 돼요. 아, 내가 테이프 어디 놨지? 제 정신이 지금 이상해요. 있다. 저 붙일 걸 생각을 안 해가지고 테이프도 필요해요. 자, 우선 저는 긴 걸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거를 해놓고 얘네를 붙여줘야 돼요. 커터칼 정도는 필요하고요. 어디야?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됐고요. 얘네를 우선 고정부터 시켜줄게요. 단단하게. 이렇게. 계속 좀 말아줄게요.
여러분, 혹시 좋아하시는 게임 있나요? 그 좋아하는 게임을 세븐나이츠 막 이런 건 하지 말아주세요. 좀 다 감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해줬으면 고무줄을 다 묶어야 되는데 어떻게 묶냐? 어떻게 묶지? 제가 그냥 다 묶고 올게요, 또. 자, 이렇게 다 했는데 이거 딱 붙여줘야 되잖아요. 그럼 이걸 그냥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걸어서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목욕해야 되는데 기발한 게 생각나서. 얘도 마찬가지로 해줍니다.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말 안 하고 그냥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줬어요. 그 다음 얘를 좀 집같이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묶어줄까요? 근데 안 되겠네요. 전 이 정도 이렇게 그거 같아요. 실대기 실 이렇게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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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이제 이걸로 재미난 영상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거 같지 않나요? 두부 한약 들 때 이렇게 막 이렇게 돌려서 짜을 때 이렇게 쭉 짜잖아요. 그거 같아요. 쭉 짜잖아요. 안 끊어져. 그거 같다. 배고파. 치킨 먹고 싶다. 치킨. 신하님이 생각나. 진우님, 내 사랑 진우님. 내 진우님. 진우님 먹다가 체했어. 얘는 콧구멍을 팍 찔러면. 이걸 만들 생각을 했으면 안 됐었는데. 잠시만요. 망했어요. 오늘 방송 <laughs> 안 망했는데. 이거 어떡해, 이거. 어? 저거다. 나중에 요리할 때 젓가락. 냠냠. 예. 이거 먹기. 집기. 우와. 과연 몇 개나 잡을 수 있을까요, 소리는? 2개. 소돌아, 네! 주인님. 너 이거 집어봐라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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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세, 하나, 둘, 셋. 아! 소돌이를 죽이겠어. 꽉! 안 죽였지롱. <laughs> 여러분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!